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다뤄볼 내용은 어, 한 두 가지 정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어, 하나는 이제 우리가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는 어, 일종의 코드 편집기 툴을 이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 툴을 설치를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툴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이제 우리가 보통 Hello World라 그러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예제를 어, 한번 이제 만들어서 직접 실행까지 해보는 어, 이런 내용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어, 어떤 툴인지 잠깐 간략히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윈도우라든지 또는 맥오에스 또 리눅스 환경에서 어, 크로스 플랫폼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러니까 어느 플랫폼이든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이제 무료로 어, 작업할 수 있도록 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이제 오픈소스 코드 편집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어, 뭐 아톰이라든지 Sublime Text, 또 뭐 브라켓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어, 이제 이런 소스 코드 편집기가 있었는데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정책을 이제 어, 오픈하고 또 많은 또 이런 어, 개발 환경들을 지원하는 쪽으로 정책을 바꾸면서 굉장히 많은 지원을 이, 하고 있습니다. 이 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이 툴에. 그래서 굉장히 기능이 많이 어, 향상이 되고 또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해서 지금은 굉장히 많은 어, 사랑을 받는 이제 이런 툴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 툴을 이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어, 이 툴을 써서 한번 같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이 이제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제 그 방법을 간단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이게 첫 실행했을 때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영어로 지금 메뉴들이 나타나 있는데, 어, 어떤 경우는 또 한글로 나타나기도 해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영어로 나타나는 경우는 이제 어, 한글 팩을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그 얘기도 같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한글 팩 설치하는 것을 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제 이거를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일단 이제 설치와 관계된 것들을 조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걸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여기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돼요. 코드 비주얼 스튜디오 닷 컴이라는 자, 이 주소로 이제 들어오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플랫폼 환경에 맞춰서 어, 다운로드 메뉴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저는 지금 이제 윈도우 오에스로 지금 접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만약에 이제 다른 환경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해당되는 이제 버전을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스테이블 버전이 이제 가장 어, 안정화된 버전이니까 자, 여기 있는 이제 링크를 이제 클릭하셔서 어, 다운로드를 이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미리 좀 받아놨고요. 그래서 어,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렇게 이제 설치 파일, 윈도우용 이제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더블 클릭하셔서 <clears throat> 실행을 하면 설치 프로그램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어, 그 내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메뉴를 이제 어, 보시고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이미 이렇게 지금 설치가 돼 있다라고 어, 나와 있네요. 그래서 먼저 이제 uninstall을 이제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미 설치가 돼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 바로 이제 직접 설명을 드릴 거고, 어, 혹시 이제 아마 화면이 제가 이제 다 인용하지는 않았지만, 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기본값 설정해 놓고 그냥 어, 다음 버튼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실행을 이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미 한번 설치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약간 화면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처음 여러분들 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만났을 때 이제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화면을 이제 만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혹시 이렇게 영어로 된 화면을 이제 만나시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한글팩을 좀 설치하는 게 필요한데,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이제 좌측에 보시면 버튼이 네 개가 있어요. 이제 그 중에 어, 다섯 개네요. 다섯 개 맨 하단에 있는 이제 확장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아마 영어로는 이제 익스텐션이라고 표시가 될 거고요. 자, 이걸 이제 클릭하시면, 그러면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이제 내용들이 어, 여기서 이제 플러그인 형태로 이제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미 이제 설치된 거하고 또 이제 권장되는 거 이렇게 좀 추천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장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통해서 어, 찾으시면 되는데, 어, 일단 한글인 경우는 이제 코리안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그럼 이렇게 그 한글용 언어 팩이 어, 검색이 됩니다. 그럼 요걸 클릭하시고, 어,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제거 버튼이 뜨지만 여러분들이 설치하라는 버튼이 뜨거든요. 그러면 요걸 설치하시고, 어, 이 비주얼 스튜디오를 껐다가 한번 다시 키시면 그 다음부터 이제 메뉴가 한글로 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사례들을 이렇게 쭉 봤을 때, 어, 요즘 최근에 이제 설치하셨던 분들은 바로 한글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혹시라도 또 이게 또 운영체제마다 어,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혹시 한글이 메뉴가 표시가 안 되면 어, 이렇게 이제 한글팩을 설치해서 어, 메뉴를 표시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또 라이브 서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안에서 바로바로 이제 결과를 여러분들이 어, 실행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서버도 좀 설치를 해주시면 좋은데, 어, 여기서 또 검색을 라이브 서버라고 이제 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이브 서버라고 치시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라이브 서버라는 게 바로 뜹니다. 이렇게 약간 안테나 모양의 아이콘 모양이 이제 뜨는데, 그러면 저는 이미 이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어, 제거 버튼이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설치하라는 버튼이 뜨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설치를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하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해볼 수 있냐면은, 어, 이렇게 바로 특히 이제 에이치티엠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바로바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이콘 버튼을 눌러서 어, 실행을 하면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일종의 아주 작은 컴팩트한 웹서버가 어, 돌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이 굉장히 이제 잘 돼 있어서, 그래서 이런 익스텐션만 굉장히 또 큰 생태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어, 굉장히 저변이 빠른 시간에 많이 넓어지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